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, 수작한 친구들의 담당자 청소년 지도사 최민호라고 합니다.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우리 여러분들 바느질 알고 계시나요? 잘 모르시죠? 저도 잘 몰라요 사실. 완전 기본부터 어, 함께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 배울 가장 기초는 매듭짓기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듭짓기는 말 그대로 실과 바늘, 실과 바늘을 이용해서 매듭짓는 거고요. 어떻게 하냐면 바늘 뒤에 있는 구멍 있죠. 구멍에 이 실을 넣는 거예요. 이 실을 쓱 구멍에다가 잘 껴 맞춰서 싹 먼저 넣어놓고, 이 넣어놓으면 이렇게 바늘이 달리겠죠. 딱 센터를 맞춥니다. 센터를 맞춘 상태에서 바늘과 실 끝 이렇게 잡고요. 잡은 상태에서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어, 또는 네 바퀴까지 돌려도 되고요. 네 바퀴 돌린 다음에 돌려진 부분 있잖아요. 돌려진 부분까지도 같이 잡아줍니다. 잡아준 상태에서 바늘을 쭉 빼면 매듭이 지어집니다. 굉장히 쉽죠? 너무 어렵다면은 한 번 더 해보시고 또 한 번 더 해보시면은 매듭이 지어질 겁니다. 매듭 짓기 또 이제 뭐 천에다가 바로 응용을 해야겠죠. 어, 우선 천 뒤쪽으로 바늘을 꾹 찔러줍니다. 꾹 찔러놓고 쭉 빼면 이 매듭 지어진 곳에 걸리겠죠? 이 걸리겠죠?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홈질을 간단하게 쓱 일정한 간격으로 한 두 번 정도 해서 쭉 당겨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딱 바늘 홈질이 잘 됐죠? 된 상태에서 여기서도 매듭이 필요해요. 그래서 매듭이 필요한데 쭉 하고, 이게 마무리 매듭이거든요. 마무리 매듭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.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. 한 바퀴 이렇게 돌려준 상태에서 바늘을 넣고 쑥 빼는 거예요. 쑥 빼는 거예요. 매듭이 지어진 부분이 있겠죠? 여기를 꾹 누른 상태에서 쓱 빼는 겁니다. 쓱 꾹 눌러줘야 돼요. 이 면이 끝까지 다 밀착되어야 잘 매듭 짓거든요. 한 바퀴가 아니라 한 두 바퀴, 세 바퀴 정도까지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좀 덜 풀리니까. 이 말을 하면서 하니까 되게 아직 어설프네요. 저도 사실은 어눌해서, 어눌해서 뭐 말도, <laughs> 지금 말도 어눌한데 이런, 이런 어눌한 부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거. 어눌한 사람도 이렇게 잘할 수 있어요. 자, 한 두세 바퀴 돌리면 이렇게 뭉쳐졌죠? 이 상태에서 가위로 끝을 싹 잘라주면 자, 마무리 완성. 뭐 여기 가위로도 여기 처음 부분도 싹 자, 싹 잘라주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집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가장 기초적인 매듭짓기부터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